자, 이 문제 발상은요. 여기가 이 도형과 이 도형은 뭐야?
합동.
합동이면서 이 직선이 지금 특이한 점 F와 F의 대칭, 이거에 대칭을 했을 때 F점을 여기 이 직선 대칭했을 때 여기 오는 거지.
네.
여기 오는 거지. 맞지? 이 직선 위에 있다는 거고. 그 다음 원점도 이 직선에 대칭 이동하면 여기 이 BC 위에 온다는 거지. 맞아요? 그러면 어떠한 발상이냐? A 지금 <clears throat> 요 좌표 표면 나타냈으니까 F의 좌표가 5,0이고요. O의 좌표가 0,0입니다. 맞습니까? 근데 F-의 좌표는 뭐가 됐다? X 좌표 모르니까 A, 인데 여기가 8이잖아요. 그러면 A, 8이다. 그 다음 O-의 좌표, B, X의 좌표는 모르지만 B, Y 좌표는 뭐더라? 10이더라. 됐니?
네.
그러면 대칭이다라는 건 이렇게 그었을 때 뭐다? 수직 2등분 되죠. 그게 대칭의 의미지? 그러면 그런 거를 이용해 볼 겁니다. 일단 O, O-의 기울기가 뭡니까? B분의 10이고 F, F-의 기울기는 A 빼기 5분의 8이죠.
네.
됐어요? 그러면 이거랑 이거랑 뭐하다? 평행하다. B분의 10이랑 A 빼기 5분의 8이랑 여기 3, 여기 2. 3A 빼기 15는 2B다. 이런 관계식 한 개 T 나오지. 그 다음 또 뭐 쓸 수 있어요? 이 점과 이 점 찾을 수 있지. O, O-의 중점이 뭐야? 2분의 B, 6이고 F, F- 중점은 2분의 A 플러스 5, 4다.
네.
그러면 이거의 두의 기울기는 또 뭐예요? 이거 기울기지. 이 두 개 기울기. 그럼 PQ의 기울기가 나오지. 기울기가 2 빼기 B 빼기 2분의 A 플러스 5 분의 2가 되고 B 빼기 A 빼기 5분의 4다 라고 정리할 수 있습니다. 뭐 남았어? 얘랑 얘랑 뭐 하다?
같다.
같냐?
수직.
수직이잖아요.
아.
맞니? 난 지금 이거 기울기 찾은 거잖아요. 근데 그게 수직이다라는 걸 이용할 거란 말이야. 알았어?
네.
그러면 b 빼기 a 빼기 5분의 4 곱하기 b분의 12 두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1이다.
마이너스.
그러면 양변에 요거 요거 곱하겠습니다. 그럼 마이너스는 요로 안에 들어갈게.
네.
48은 a 빼기 b 플러스 5 에다가 b를 곱하는 거지?
네.
이런 식으로. 그러면 여기서 a 문자를 날리는 게 좋을 것 같으니까 a라는 건 뭐다? 3분의 2b 플러스 5 대입한다.
플러스 5
B에다가 3분의 마이너스 3분의 1b 플러스 10이죠.
3분의 플러스 10
그러면 양변 3을 곱해주면서 전개하면 다 우변 좌변을 넘기면 b제곱 빼기 30b. 그 다음 3 곱하면 50 곱하기 3은 150이지.
144.
네. 됐어요?
네.
허근이가 설마 1, 1, 1, 12, 12지. 2 주면 뭐야? 6, 24.
24, 6. 어.
되네.
네.
그럼 따라서 b는 뭐다? 6이다. 왜?
24 대.
얘거의 y, x 좌표가 b인데 맞지? 그게 어떻게 24가 돼? 여기 안에 있는 거니까. 됐지?
네.
그럼 끝났네. B는 6이니까 이제 다 찾았죠. 뭐만 찾으면 돼? 어차피 PQ 찾으면 되는 거니까 이제 B만 찾았으니까 B만 남겨놓아서 여기 저 한 점과 기울기만 찾으면 되지. 5, 5 다시 기울기가 뭐다? 여기 있습니다. 2입니다. 그럼 PQ 기울기는요? 마이너스 2분의 2분의 1이고요.
마이너스 2분의 1.
또 뭐를 지납니까? 얘 좌표가 6,10이고 중점 좌표가 3,6이잖아요. 그러면 이걸 지나고 기울기가 이거니까 y는 마이너스 2분의 1 x 빼기 3 플러스 6, y는 마이너스 2분의 1x 플러스 2분의 3이니까 2분의 15가 되겠네요. 그러면 m과 n 찾았지. 두 개 더하랍니다.
네.
답은 7이 되겠다. 됐어요?